안녕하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지난주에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회사 측에서 전자 공시에만 올려놓고 홍보를 많이 안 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삼 분기 실적에 대해서 오늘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군사용 로봇까지도 내년 일 분기 중에 개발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삼 분기 실적 다시 한번 살펴보고요. 내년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어떤 사업이 진행되는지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이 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삼 분기 실적부터 함께 보실게요. 삼 분기 매출은 총 삼십육억입니다. 전년 동기에는 삼십사억으로 큰 차이가 없죠. 영업이익 작년에는 삼억 칠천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오억 이천만 원으로 조금 늘었어요. 작년에 삼 분기까지의 누적 매출이 백사억이었는데 올해는 백오억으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작년에는 삼 분기까지 영업이익이 십이억이었는데 올해는 보시는 것처럼 이백이십칠억 적자예요. 현재 영업이익으로는 적자입니다. 자, 이것은 로봇 판매에 있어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환사채와 관련해서 회계 처리 그런 방식 때문에 비용으로 인식이 돼서 손실이 발생한 거예요. 로봇 사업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적자 보시고 놀라시면 안 되세요.
삼 분기 실적은 전년과 비교했을 때 큰 변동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 주주분들의 입장에서는 작년보다 훨씬 더 성장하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은데 아쉽게도 성장하지는 못했고요. 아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 때문에 경기가 많이 죽었죠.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역시 매출이 다소 정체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보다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십사 년 내년이 더 기대가 되죠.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 내년 상반기에 서빙 로봇이 출시가 됩니다. 서빙 로봇. 이 서빙 로봇의 특징이 뭐냐면 그 전에는 모터와 감속기를 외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내재화해서 훨씬 더 가격적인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뿐만이 아니라 미국과 유럽까지도 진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빙 로봇에 더불어서 물류 로봇 판매도 내년에 가능할 것이고요. 더욱더 인상적인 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군사용 사족보행 로봇이 내년 일 분기 중에 개발이 됩니다. 사족, 다리가 네 개라는 거죠. 이 군사용 로봇이 내년 일 분기에 개발이 되면 굉장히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휴머노이드 내년 상반기에 출시할 예정인데 개발이 성공이 된다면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정에도 투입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사실 이 부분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비록 올해는 실적이 큰 상승보다는 아쉽게도 정체된 모습을 보이겠지만 내년에는 정말 큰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호재들이 많죠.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레인보우로보틱스 일 차 목표가로 이십사만 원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 차 목표가예요. 이 차는 더 위로 가겠죠. 그래서 설령 주가가 내려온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손절을 하시거나 두려워하실 필요 없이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 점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내려오면 여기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매수를 진행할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에 왜곡이 생겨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타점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어디에서 사시라고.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레인보우라고 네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레인보우 조정 왔을 때 저와 여러분들 다 같이 들어가서 이십사만 원 갈 때까지 함께 진행할 겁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타점 잡는데 어려우신 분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공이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